언니들 뒷팀 어디가 잘해요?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?
잘한다고 해도 여기서 말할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뒷팀 제일 잘하는 4대장을 제가 알거든요. 근데 알려드릴 순 없다.
맞아요. 요즘 언니들 이사 시즌, 아우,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요. 진짜로 이 말도 안 돼요.
굉장히 더운 태양 펼쳐서 고생을 했다.
오늘도 소파가 도착하고, 아니요, 이제는 올 건 없는데 오늘 낮에 청소기 오고, 어휴, 진짜 먼저 방세 부담은 안 되나요?
내일도 뭐가 도착하나요?
옷 한 벌 덜 사면 된다. 요즘 쇼핑을 좀 안 했어요.
그것도 맞아, 사실.
소파도 사고 뭐도 사고 하느라.
저도 한 2주 정도. <laughs> 근데 사각턱 보톡스 효과 있는 거?
아니, 아직 아니야. 2주 있다가 나타나.
아니, 나는 효과 바로 있는 거로 맞았어.
그런 게 어딨어.
있어, 진짜.
얘네가
내성도 없고 효과가 바로 있는 보톡스가 있더라고요. 품종이 있나봐요.
그거는 네 심리적인 그거야. 진짜 벌써 들어간 것 같은데?
간호사가 그랬다고.
어우, 신발 하나 보여드릴게요.
Hey, hey, hey.
오늘은 또 약간
You feel like Gucci? Oh, and I feel like Gucci, huh? Gucci, Gucci, Gucci. Gucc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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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오늘 저기 아웃핏은 다 어디 거죠?
다 섞였어요. 알렉산더 맥퀸, 생로랑, and then 구치,
And then 생로랑, Gucci, Gucci. Yeah. How about accessory?
맥퀸이에요. 이 구찌 구두는 신으면 몸매가 예뻐 보여요. 진짜 높거든요. 이게 저거를 가져가더라고.
어머, 이거 뭐야?
이렇게. 하우, 제발.
<laughs> 아니, 알았어, 알았어.
제발.
우와!
오!
울랄라!
안녕하세요. <laughs> 혹시 랑이 씨 아닌가요?
<laughs> 이건 뭐야? 춤을 배우는, 네, 그러니까 배우려고 배운 게 아니라 그냥 최근에 사실 재미가 없더라고요.
뭐가?
춤추는 게 최근에. 그래서 그냥 계속 생각은 했어요. 나 혼자 연습실 가는 거 말고 누구한테 춤을 전문가한테 다시 이렇게 오랜만에 배워보자 해가지고 마음만 먹고 있다가 엊그저께 갑자기 그냥 연락해서 선생님이랑 잡은 거죠. 꾸준히 할 계획입니다. 일주일에 2번씩.
저 쉐딩 뒤집어지겠죠? 이거 보이죠?
근데 원래 약간 이렇게 외국인처럼
파져 있지? 맞아. 오늘 약간 교포 화장 같아요.
교포.
예뻐.
두 분 다 스트레스 해소 어떻게 하냐고요? 어떻게 하세요?
스트레스를 어떻게 다 해소하겠어요.
소녀가 큰 해소 아닌가요?
맞아.
네, 비비안 거예요.
예쁘죠?
이번 해볼까?
이것 좀 탐나. 그래.
해보자.
저 봐봐. 어머나, 팔 들면 안 되는데. 큰일 날 뻔했다. 팔 들면 큰일 나요. 아니야, 이거 너가 해줘야 돼. 아니야, 아니야, 안 할래.
왜?
<laughs> 이거 지금 뭐가 빠진 것 같아.
<laughs>
팔 들면 안 돼요, 오늘. 이게 팔을 들면
Under boob이 아니라 그냥 boob이 나와서 <laughs> 부! 이렇게 나와가지고 <laughs> 안 돼요.
아, 큰일 나요.
비비안 귀걸이 생각보다 안 크네. 이게 근데 일반 사람들이 하면 크겠죠. 제가 대가리가 크니까 이게 작아 보이는 거예요.
이 귀 늘어난 거 좀 봐봐요. 너가 가진 비비안 중에 제일 예뻐, 이 두 개가.
When I close my eyes, it's a fantasy. 이거 바비인데.
그건 누가 부른 건데?
50-50. 바비 케이스티파이.
아,
쿠션.
내 그 노래, 별 얘기가 없어.
뿌.
왜냐면 너무 비슷해가지고.
움직이는 주크박스잖아요. 그래.
해봐봐봐.
When I close my eyes, it's a fantasy. Living plastic life. 나나나나나.
Everywhere I go, every smile I see, I know you are back, smiling back at me.
내가 있을게, 거기 있을게. 이거
제가 부른 건 지금 자넷 잭슨 Together Again이에요.
이게 이제 그거 똑같아요, 멜로디가.
말이 돼? 아, 맞죠? 자넷 잭슨.
뭔지 알죠, 여러분?
Everywhere I go, every smile I see.
바비 드림 노래 좋지.
근데 그런 논란이 없나 봐요.
놀란, 크리스토퍼 놀란.
<laughs> 저분 또 왔어. 그래, 일하러 가라, 얘.
비비님 일어나.
<laughs> 계속 화가 나 있어, 너한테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왜 이렇게 화가 나 있어?
밤길 조심해, 알았지?
<laughs> 낯길도.
낮길 조심하고.
<laughs> 너무 웃겨.
나 여자 안 봐준다.
예, 정확하게 와라. 여자 안 빠진다. 아, 너무 웃긴다. 아니, 왜 그래요, 비비한테. 삐삐한테 장난친 건데, 크크크크, 어머. 장난을 많이 치시네. 왜 그래요, 왜. 예쁜 말을 해야죠.